자, 요번 편은 어, 사람의 민감한 부분 중에 하나인 겨드랑이, 어? 겨드랑이의 이 겨털 뽑기, 어, 이 겨털 뽑기로 어떤 상황이 위기를 탈출하는 거지. 응, 해봐. 자, 이렇게 됐을 때 놓으면 뭐해? 이 손이 겨드랑이로 들어가는 거야. 들어가서 지랄을 하는 거지. 이렇게 지랄, 아이고 아파. 쓰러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자, 너무 지랄을 했나? 꽉 잡아봐. 잡았을 때 막 우왕좌왕 할 거 없어. 손이 지랄을 하면 돼. 들어가서, 들어가서 지랄을 해. 빠져. 왜? 아니, 빠진다니까. 자, 꽉 잡아. 진짜로 막 힘써, 막 힘써. 이때 지랄하는 거야. 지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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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. 자, 어, 궁금하면 해보시면 돼, 이것도.
그 만약에 여자가 잡으면 어떡해?
어, 그걸 왜 마다해? 꽉 안아줘야지. 갈비뼈가 똑 부러지도록. 어, 너 이 노래 알아?
모르겠어.
몰라? 아, 내가 우리 때 이 노래 좋았지. 군대 가면 다 이런 거 불렀는데. 다시 잡아봐. 자, 꽉 잡아. 아이고, 갈비뼈가 부러질 것 같아. 자, 손으로 들어가서 지랄을 하는 거야, 지랄. 이렇게 하면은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빠져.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는 거지. 자, 다시 한번 잡아봐. 이거 풀리지 않아야 돼. 진짜 꽉 잡아. 야, 거기 어디야? 갈비. 야. 또 위에 잡아. 이렇게 됐을 때 지랄. 지랄, 지랄, 지랄. 이 지랄만 해주면은 야, 이게 아주 쉽게 빠지는 거지. 어, 그럼 또 대리를 한번 또 불러볼까? 김대리.
네.
나와봐. 자, 잡아봐. 어, 이거 잡았을 때 손을 이렇게 봐. 그렇지. 그걸로 그냥 커터기 짜 커터기, 자동 커터기라 생각하고 털어주는 거야, 이렇게. 어, 해봐. 꽉 잡아야 돼. 해봐. 야! 자, 너도 서툴르고 너도 서툴러. 왜 서툴르냐? 너 이거 하기도 전에 꿈틀댔어. 자, 또 꽉 잡아. 꽉 잡아서 너는 지금 취하냐? 왜 여기다 가슴을 놓고 안겨? 야! 자, 지금 삼 단계로 벌어진 거지. 처음에 버틴 거야. 두 번째, 세 번째. 아! 어, 다시 해봐.
손이 축축한데.
저런.
그렇지. 자, 이러면 <laughs> 이게 희한하게 안 될 것 같지만은, 어, 쉽게 위기를 탈출할 수 있지, 이게. 응? 자네가 잡아봐. 자, 너는 이게 뭐야, 이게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렇지.
네.
자, 털어봐. 자, 어, 이게 할 때, 막 할 때 끝까지 네가 안 놓고 버티는 거야.
네.
어?
네.
지안의 정석을 보여주란 말이야. 해봐. 자, 지랄 발각을 하는 거야. 그거 없어? 어. 자, 이게, 그러니까 이렇게 돼봐. 이게 됐을 때, 이렇게 털어주면은 사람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. 그때 기술을 쓰는 거지. 요번에는, 어, 털고 기술을 아무거나 써봐. 그렇지. 근데 너무 털었어. 짧고 간결하게, 뭔가 뿅 가게 털어야지.
아니, 왜?
적응한 거야?
덜 돌렸는데요?
적응한 거야 벌써? 자, 손이 안 들어간 거야. 겨드랑이는 안 들어가고 왜 여기를 긁고 등을 일로 들어가라는 거야. 일로. 이거 봐. 벌써 느끼잖아. 찝찝해서 그런 거야? 찝찝해서? 어. 들어가. 그렇지. 자, 아주 잘했어 아주. 자, 가서 쉬어. 어.
어, 간지러워.
자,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그냥 이렇게 잡으면 버틴단 말이야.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상하거든. 그러면 이렇게 돼. 그때 거는 거야. 위기를 탈출하는 거지. 위기 탈출하는데 찝찝한 거 어딨어. 털이라도 한번 뽑아보는 거지. 뽑힌 거야?
네.
오, 미안해. 자, 이렇게 들어가서 별 반응이 없으면 털을 뽑아보고, 그래도 반응이 없으면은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양해를 구해야지. 자, 잡아봐. 잡았을 때 막 지랄을 할 필요가 없어. 이거만 하면 돼. 정확히 들어가는 거야, 정확히. 여기 삼두근을 타고 들어가는 거야. 쓱 들어가고. 응? 얼마나 간단해. 자, 이렇게 이 겨드랑이로 뽑으면서 겨드랑이 이제 털이 만약에 잡, 여름에가 이게 중요하겠지, 여름에. 찝찝하더라도 남자들 치안들이 겨털 많은 사람이 왔을 때 이렇게 들어가서 팍 뽑아. 다시 못 던지게. 이게 보이, 왜?
이 정도까지 하면은 덤비겠어? 그걸 먹어봐. 뽑아 먹어봐. 자, 다시. 자, 이럴 때 정확히 들어가야 삼두를 타고 여기를 들어가서 흔들어줘. 이렇게 흔들어줄 때 여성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되지. 자, 이렇게 흔들어주고 그냥 무릎을 하나 들어줘. 얼마나 환상적이야. 맞으면 가는 거지. 자, 다시. 꽉 잡았어. 내가 여성이야. 에이씨, 빡 잡아. 동시에. 털려서 빡. 자, 그러면 아 따가워 하면서 이렇게 되겠지. 응? 이럴 때 마지막에 사커킥으로 그냥 펑. 자, 우리가 이제 가장 쉬운 방법은 이런 위기 상황에서 긴장하기 때문에 막 여러 가지 배운 거 막 이런 거 생각한단 말이야. 그거 생각이 안 나. 그리고 힘으로 제압당하면은 의외로 여기서 풀릴 수 있다는 거지. 이거 얼마나 간단해. 쑥 들어가서 흔들어 주기만 하면 되잖아. 이때도 해놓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아까처럼 여기를 찾거나 아니면 떨어졌을 때 밀고 도망을 가야지, 얼른. 왜? 범죄자들은 맨손으로 있는 게 아니라 뭐 흉기라도 들었으면은 빨리 도망가는 게 상책이야. 그렇지? 나도 봐. 예전에 봤잖아.
네.
너는 칼 들고 이랬을 때 왜 이래요? 응? 응? 그때 내가 애들한테 야, 기회를 봐야지. 근데 기회가 안 왔어. <laughs> 자, 그래도 위기를 모면한 거지. 왜? 그때 많이 설쳤어 봐. 큰일 나는 거지. 흉기를 들었을 때는 가만히 있는 게 상책이야. 왜? 안 돼. 왜 안 되냐? 그런 상황을 맞닥 들여본 사람들은 알아. 절대 안 돼. 이렇게 얘기하면 뭐 비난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니까. 이거는 일반 사람에 국한된 거지 그걸 많이 수련하고 한 사람은 되겠지. 일반 사람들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는 빨리 도망가는 게 상책이라는 거지. 자, 어, 요번에는 이제, 어, 겨드랑이 뽑기, 뭐, 털 뽑기, 요, 이 편에 대해서 이제 해봤는데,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이 개그 호신술에 나오는 동작들은 실제 상황에서 충분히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소재를 택해서, 어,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니까, 뭐, 재미, 재미 삼아라도 한 번씩 해보시면은, 어, 이런 기술을 습득할 수 어, 아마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팔 편, 구 편 촬영을 어, 마쳤습니다. 어, 오늘 날씨가 습도도 높고 굉장히 더워서 어, 고생들 참 많이 했습니다. 네, 수고들 했다. 네?
수고하셨습니다.
어, 어, 앞으로도 어, 개그 호신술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음, 하자. 뭐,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